여러분들 텃밭에 아이들은 잘 크고 계신가요? 네, 저의 어, 자그마한 텃밭 어, 이렇게 작물들이 너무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제 보면은 약간의 어, 이상 증세들, 그 다음에 어, 어떤 영양제를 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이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되네요, 여러분. <laughs> 아, 많이 해야 되는데, 아, 일단은 제가 여기다 유박을 줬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성장을 아주 잘하고 있고요. 여러분 이거 지금 보시면 일단 한번 한 바퀴 돌아볼게요. 수박도 탄력을 받았습니다. 지금 여러분 제가 아, 여기 보시면 어, 제가 상토하고요. 왜냐면 저는 여기에 흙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이 식물이 잘 자라게 하시려면 복토라는 거 있죠. 어, 흙을 어, 이 아이들이 자꾸 흙이 물을 줌으로써 자꾸 흘러내리니 여기다가 흙을 채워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흙이 없기 때문에 어, 마, 그 상토 팔십 퍼센트에다가 펄라이트 이십 퍼센트로 해서 지금 다 이렇게 위에다가 어, 다 아이들을 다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어, 오이도 좀 탄력을 받고 있지요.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한 세 포대 정도 뿌렸어요, 제가. 어, 그렇게 하셔야지만 장마 대비해서 이 아이들이 뭐냐면 어, 이런 식물들이 어, 장마에도 어, 얘네들이 흙이 쓸리지 않고 어, 아, 그 뿌리를 잘 내려서 얘네들이 잘, 어, 어, 뿌리가, 어, 잘 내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뿌리 자체를 이게 흙을 덮어줌으로써 어, 얘네들이 흙으로서 그 빗물에 장마에 쓸려가지 않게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어, 제가 지금 이런 오이 같은 거를 보니, 오이를 보니까요. 아, 그건 조금 이따 얘기해 주고요. 자, 피망도 여러분 이렇게 지금 아주 예쁘게 달렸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저번에 어, 깻잎 잎 따주라고 했잖아요. 와, 오늘 이거 따서 먹어도 됩니다. 그리고 병의 기운도 따졌더니 병의 기운도 없고요. 너무너무 이렇게 예쁜 거예요. 오늘 이건 채취 가능합니다. 채취해서 먹어도 돼요. 이렇게 잎이 너무 좋아요. 어, 그래서 깻잎은 이 밑에를 여러분 훑어주시라는 거. 이렇게 지금 훑어주시면 깻잎이 알맞게 이렇게 지금 어, 대, 이렇게 아주 아주 어, 잘, 어, 이렇게 먹을 수 있을 만큼, 어, 깻잎이 이렇게 열고 있습니다. 와, 여러분 옥수수가요 너무너무 잘 커요. 옥수수도 여러분 장마에, 어, 장마에 굳건하도록 제가 지금 여기다가 흙을, 흙을 여러분 도포를 해줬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아주 이게 지금 텃밭 채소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 귀여워요, 귀여워요. 어, 지금 단호박도 잘 크고 있는데, 지금 단호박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열매가 여는데 노랗게 떨어지고 있어요. 그거는 아마 칼슘 부족일 가능성이 많고, 또 하나는 그 뭐냐면 지금 총채벌레가 있잖아요. 총채, 총채벌레의 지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자, 지금 고추가 여러분 뭐냐면 아직 어 이제 주위 분들하고 나눠 먹을 정도가 안 돼요. 인제서 막 달리고 있어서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고추가 잘 자라고 있고, 고추가 약간씩 달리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좀 달리면, 많이 달리면 이제 주위 분들하고 좀 나눠 먹어야죠. 아직은 뭐 이렇게 많지가 않아서 어 좀 <laughs> 나눠 먹기는 아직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자, 토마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너무 아름답게 어, 아, 이게 지금 애기들이 잘 달리고 있어요. 자, 장마가 여러분 예고가 돼 있죠. 아, 제가 오늘 비닐을 칠 겁니다. 아, 비닐을 칠 거고요. 지금 토마토가 근데 여러분 너무 예쁘게 <laughs> 이거 봐봐. 아, 토마토가 아주 예쁘게 열었어요. 너무 예쁘고요. 자, 오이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오이 노균병 있습니다. 그런데 오이가 이게 지금 오이를 계속 열매를 달다 보니 영양분이 여러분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영양분이 지금 부족한 상태고, 저번에 제가 오이 땄을 때 여러분 똑바로 된 거 어, 보여드렸죠. 근데 지금 어, 아이들이 지금 나오는 거는 이렇게 꼬부라져서 나옵니다. 이렇게 꼬부라져서 얘도 지금 그렇고요. 저쪽에도 지금 보시면 약간 이렇게 꼬부라져서, 저쪽도 마찬가지고 꼬부라져서 나와요. 어, 꼬부라져서 나오는 이유는 여러 가지 그, 그 이유가 있는데, 저는 첫 번째로 총채벌레를 둡니다. 총채벌레가 꽃에 들어가서 어, 이, 이거를 건드렸기 때문에 이게 그 뭐냐면은 오이가 꼬부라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칼슘 부족. 어, 이게 영양이 부족해서 그럴 수 있어요. 그거는 제가 어떻게 유추를 했냐면, 이게 약간 녹색을 띄워야 되거든요, 이파리가. 근데 연녹색이에요. 이파리가 연녹색. 그러면 영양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토마토에 복토를 해줬어요. 어, 그 다음에 상토 팔십 퍼센트, 마, 아, 그 다음에 펄라이트 이십 퍼센트로서 지금, 어, 지금 그 오이들이 튼튼하게끔 해줬고요. 천연 유박이라는 거를 제가 지금, 어, 뿌려줬어요. 유박을 뿌려준 상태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 보통은 왜, 음, 이런 거 그 시비를 할 때 영양제를 그 뭐냐면 어 뭐냐 추비를 할 때 보통은 한 달에 한 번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열매 열린 거를 보니까 보통 한 이 주에 한 번씩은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한 번 달릴 때는 잘 달리는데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달릴 때는 되게 힘들어 합니다. 왜냐면 오이 같은 경우에도 마디마디 이렇게 다 오이를 다 달고 나오잖아요. 이렇게 다 날, 달고 나오다 보니까 힘이 딸리는 거야. 아, 우리도 음식을 많이 섭취해야 하잖아. 안 하면 힘이 나겠어? 얘네들도 마찬가지요. 이게 마디마디에 오이들이 다 여러분 이렇게 다 열매 이렇게 봐봐. 오이를 다 달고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힘든 거야. 그래서 여러분 토마토는 그런 증상이 없어요. 왜냐면 얘는 마디마디에 그 정도로 빨리빨리, 토마토는 내가 보니까 마디마디에 이렇게 토마토가 빨리빨리 안 달리잖아. 그러니까 영양이 그 이 오이보다는 덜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어? 토마토는 그 정도로 안 필요한데 지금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음, 여러분 이 오이는 달라. 모르겠어요. 저는 전문 농사꾼이 아니라 어서 그렇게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그냥 육안으로 매일마다 보니까 이게 연녹색이에요. 이거는 영양이 부족하다는 거야. 칼슘도 부족하고 영양도 부족한 거야. 많이 달릴라다 보니까. 음, 그래서 여러분 추비를 그 척도의 기준은 원래 좀 이렇게 녹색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약간. 그런데 이렇게 너무 연한 연두빛을 뗀, 띈다면 분명히 이거는 여러분 뭐 한 달에 한 번씩 추비를 하라 하고 뭐 이 주에 한 번이라고 하지만 이 흙에 물이 자꾸 쓸려 나가니 그거에 여러분들이 준해서 뭐 일주일이 됐든 이 주가 됐든 추비를 하셔야 한다. 근데 유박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분 뭐 계분이라든지 어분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시면 이 과수가 맛있다는 얘기예요. 토마토도 맛있고. 제가 실험해봤잖아요, 여러분. 어, 블루베리 맛있습니다. 이거를 그거를 한 거하고 안 한 거는 너무너무 틀리고요. 토마토도 맛있을 거라고 <laughs> 예상이 됩니다. 토마토도 맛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거고요. 아, 그래서 지금 오이가 이렇게 구부러졌다면 칼슘 부족, 그 다음에 영양 부족, 그 다음에 총채벌레, 벌레에 의해서 그런 거, 그리고 물 부족, 그렇게 있을 수가 있고 또 다른 이유도 있겠지요. 그런 이유들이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는 일단은 여러분들의 밭을 봐서 우리는 흙이 부족했다는 거예요. 일단은 장마 대비해서 복토를 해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 영양의 시비를 해줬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유박으로 했다는 거고, 유박은 여러분 땅에다가 이렇게 처음에 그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미나리부터 시작해서 기가 막히잖아. 바질도 너무너무 잘 큽니다. 어. 지금 다 이렇게 제가 엊그제 정도 해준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너무너무 싱싱해요. 지금 어, 수세미 같은 경우도 수세를 확장하고 있고요. 지금 여주도 이 밭에 심은 거는 아주 수세가 좋습니다. 음. 지금 그리고 이거는 하나 여러분, 오이가 얘는 올 때부터 노균병이 심했던 아이입니다. 자, 광합성을 못하죠. 노균병이 잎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어 보면은 오이가 건강한, 모르겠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는데 내가 그냥 눈으로 지금 관찰되는 걸 얘기를 해줄게요. 관찰돼서 얘기하는 거는 모체가 너무 안 튼튼하니 여기 새끼를 계속 달아요. 왜냐면 여기 엄마는 그래도 노균병이 있어도 건강한가 봐. 새끼를 별로 안 달아. 그런데 이 아이는 원래 노균병이 너무 심했던 아이인데 내가 살려낸 거예요. 얘를. 얘네 둘을 살려낸 거야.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있냐면 자꾸 아기를 달어. 얘가 옆에서 새끼를 자꾸 달아. 그래서 실험을 해볼 거예요. 무슨 실험을 하냐. 원래 이 원순만 키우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마디에서 열 마디, 열한 마디부터 제가 키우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냐면 열한 마디쯤에서 새끼를 그냥 같이 키울 거예요. 엄마 이런 게 있거든. 왜 모체가 건강하지 않으면 자식을 출산을 해서 자기가 더 크려고 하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 <laughs> 어, 나는 몰라. 식물을 키우니까 그런 마음이 들어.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음, 이게 유박이에요. 유박. 저 여러분 예전에 아이고 유기농으로 농사 지어야지만 벌레 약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 여러분 오이 하나뿐이 못 따먹었어. 어? 오이 하나뿐이 못 따먹었다고. 어, 농사도 과학이요. 내가 본 게. <laughs> 하나뿐이 못 따먹고 장마 되니까 뭐 다 이게 뭐 병 걸려서 죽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 공부를 많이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계분도 쓰지만 이제 추비를 어, 유박을 좀 줄 거예요. 이게 천년 유박이라고 그래서 이 여기 길고양이들이 오기 때문에 유박 성분에서 뭐 아주까리인가 뭐 뭔가 있어요. 그, 그게 그 동물한테 안 좋대요. 고양이들한테. 그래서 제가 그거는 안 쓰고 <clears throat> 여기를 찾아본 이거 천년 유박은 그게 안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그 뭐냐면은 어, 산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셔야 된다는 게 뭐냐면 이, 이거 왜 밑거름으로 처음에 땅에 이렇게 그 밭갈이 하실 때 쓰시잖아요. 그때는 조심하셔야 한대요. 저는 그냥 여기 위에다 뿌려주고요. 위, 위에다 그냥 뿌려줬더니 아이들이 다 괜찮더라고요.
가스 피해가 없더라고요. 이게 가스 피해가 있다 해서 아유 이거 가스 피해가 어, 있으면 어떡할까 그래서 제가 뭐냐면 실험을 했어요. 그 먼저 상추에다 줘보고 했는데 괜찮아서 지금 번, 반, 반, 이게 밭에 전체에다 다 뿌린 거예요. 다 뿌렸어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 고추 같은 경우에도 제가 다 뿌렸어요. 여기도. 어, 다 여기다 줬어요. 다 줬고, 수박도 지금 흙을 채워주고 밑에다 흙을 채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유박 비료를 줬더니 아이들이 아주 생기가 있어요. 여기 지금 수박 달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지금 키고 있고요. 이거 예전에 유튜브 방송했을 때 고추 보여준 거 여러분 이거 봐봐. 이렇게 벌써 익는다. <laughs> 얘는 그때 그 추비를 안 해줘 갖고 이렇게 자그만 거예요. 추비를 계속 해줘야 돼요. 어, 해줘야지 커요, 여러분. 어, 그러고 고추에 보면은 여러분 이런 게 증상이 나와. 제가 오늘 유튜브를 보니까 그게 나오더라고요. 자, 이거 한번 따볼까요, 여러분? 이거. 어. 자, 고추를 땄는데 여러분 이런 증상이 있다. 이런 증상이 있다. 이거는 여러분 병이 아니고 이거는 칼슘 부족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증상이 나오면 칼슘을 어, 시비를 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어, 제가 보니까 고추가 전부 그런 게 아니고 뭐 한 두 그루에서 그래요. 어, 그러니까 그 화분에다 심은 거에 전체적인 건 아니고 몇 개만 그렇다는 거. 그랬을 경우에는 칼슘 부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칼슘이 들어가 있는 거를 어, 시비를 해 주시라는 거를 이렇게 얘기를 해 드릴게요. 저도 그게 병인 줄 알았거든요. 까리고추에도 그런 게 나오고 그래서 병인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 칼슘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한번 잘 보시고요. 근데 여러분들하고 제가 테스트, 제가 장, 제가 한번 그걸 할 건데, 이게 풀, 저는 이거 이 멀칭을 푸, 저기 그 비닐 멀칭을 안 했잖아요. 지금 이렇게 비닐 멀칭을 안 했는데 이러고도 장마에서, 장마에서 여러분 얘네들이 이겨낼 수 있는지, 어, 한번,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조금, 음, 재밌네요. 재밌는데 너무 힘드네. <laughs> 아, 고추는 조금씩 이제 열고 있는데 어느 정도 이제 좀 나오기 시작하면, 어, 조금 오시는 분들도 따드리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토마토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이렇게 토마토가 잘 익고 있어요. 지금 이 가지 같은 경우에도 화분에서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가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오래 달려놓지 마세요. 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되면 자르세요. 얘를 먹어야 돼. 왜냐면 너무 화분에다 오래 매달려 놓으니까 질기더라고. 어, 그래서 여러분 그거 잘 보시고 하시고요. 가지 꼭지 버리지 마십시오. 엑기스에 넣으시던지 아니면 얘를 말려서 여러분 밥하실 때 거기다 놓, 넣으세요.
콜레스테롤부터 시작해서 혈관 건강에 좋고 항암에 너무 좋습니다. 어, 자연이 이렇게 우리한테 이게 선물을 줘서 여러분들이 건강하시라는 거야. 이걸 먹고. 음. 제가 이 자연에서 나오는 거를 먹고 건강해졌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힘들더라도 이 농사를 조금 텃밭 농사를 짓는 거예요. 제가 하루 종일 일하는데 여러분 이 정도로 괜찮은 거는 어 이렇게 자연이 준 저한테 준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깻잎 여러분 봐봐. 밑에 순 다 따, 따줬잖아. 이렇게 지금 거, 이렇게 나오잖아요. 언제 오늘 따서 먹을 수 있어요. 오늘 따갈 거예요, 여러분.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 오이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 예쁘게 하나 지금 열렸어. 어딨지? 아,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기 봐봐. 여기 귀엽잖아요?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렇게. 이런 거는 며칠 있다 따면 돼요. 어. 자, 여러분. 장마가 오고 있습니다. 장마가 오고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봐서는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는데 오늘 비닐 칠 겁니다. 비닐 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이 아름다운 텃밭, 어, 텃밭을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지금 보시면 여러분 이 밑에가 훌렁훌렁하니 아주 바람이 잘 들게끔 제가 해놨죠. 자, 이거는 뭐냐면 병충해 예방도 있지만 또 뭐냐면 어, 그 살균제를 쓰는 우리가 그러니까 뭐냐면은 균에 대한 그런 거를 예방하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공기를 통기성을 잘 주고 그 다음에 노균병이라든지 잿빛곰팡이라든지 이런 것들은요 원래 위에서 물을 주면 안 돼요. 아, 물을 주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서 그렇게 주는 것 뿐인데 여러분 이거 봐봐요. 가시오이 좀 한번 보시겠어요? 아, 너무 예뻐. 제가 어, 이렇게 한번 보세요. 가시오이 너무 예쁘죠? 여러분 너무 예쁘죠? 제가요 여러분 어? 모르겠어. 최선을 다해서 어, 탄저병이 안 걸리게 해서 여러분 뭐냐면 저기 하려고 어, 비닐 쳐서 가을까지 다 따먹고 싶어요. 어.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야, 이게 재밌는 게 다육이는 이렇게 안 커. 야생화도 이렇게 안 커. 아이, 근데 막 이 태, 텃밭 채소들은 그냥 막 주렁주렁 열고 막, 예? 영양제 주면 막 기가 막히게 되고. 여러분 부추는 계속 따먹어. 내가 어저께 부추를 먹어봤거든. 이야, 이게 부드럽고 맛있어. 이게 한 번, 세 번 정도 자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에는 이제 제가 먹고 다음에는 어, 조금 나눠 먹고 그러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게 조금 양이 부족해 갖고 어, 좀 어느 정도 있어야 같이 나눠 먹겠더라고요. 어, 이렇게 지금 부추 보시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여러분. 예쁘지만 맛도 맛있어요. 근데 이게 보니까, 어, 묘목 이게, 이게 사다 심잖아요. 조그만 거. 처음에는 안 맛있더라고. 그런데 이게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자르니까 연하고 맛있어요. 응. 그것도 정보네, 여러분. 이 작은 묘목을 사서 심었을 때 처음에는 질겼어. 질겼어, 여러분. 얘가 부추가 질기더라고. 그런데 얘를 세 번에서 다섯 번을 자르니까 그 다음부터 연해요. 이거 봐봐. 여기다 심은 것도 연하죠. 화분에다가 여러분 이렇게 낮은 화분에다 심어 먹어요, 집에서. 응. 이렇게 하면 베란다 그 앞에, 아, 베란다 그 실외기다 넣, 내놓으면 되겠던데? 어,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어, 지내, 그, 그 몸을, 어, 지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하네요. 이렇게 텃밭 채소들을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야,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열리는 게 좀 신기하고, 제가, 아, 이게 응애 약을, 어, 좀 약하게 치니까 제가 이게 뭔가를 그랬더니 약간 이게 약간 응애기가 있어서 내가 중간에 잎을 따버렸어요. 화분에도 여러분 봐봐요. 추비를 하시면 토마토가 이렇게 아름답게 열려요. 어. 자, 여러분 총채는 총채벌레 지금 있습니다. 총채벌레 있는데 여러분 이거 한 번에 방지 안 돼요. 어, 이 땅에다가, 어, 그 뭐냐면 땅에다가 여러분 뭐냐면은 어, 총채벌레에 예, 그 있는 흙에서 나오기 때문에 총채벌레에 대한 그 토양 살충제를 뿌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 여기 화분은 화분에다 뿌리셔야죠. 그리고 어, 또 약을 같이 해주셔야 합니다. 저는 어, 장마가 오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제 오이라든지 고추 조금 먹을 수 있는 거, 부추라든지 다 미나리 뜯고서는 제가 여기다가, 어, 약을 해줄 거예요. 어, 약을 해서, 어, 아이들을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도 이렇게 열리니까 너무 귀엽습니다, 여러분. 야, 여러분 여기다가 복토를 해주고, 어, 여기다가 유박을 뿌려주니까 얘가 그냥 확 펴버리네. 어, 이렇게 열매가 여는 것들은 거의 제가 봤을 때 일주일에서 십오 일 안쪽에 계속 영향을 줘야 할 것 같아요. 어. 자, 여러분 행복한 일만 있으시기를 바라보고요. 저는 여러분 뭐냐면 어, 지금 비닐을 칠게요. 나중에 비닐 치고 또 영상 보여줄게. 나 지금 여기다 여러분 봐봐. 어? 저기 오이를 지금 막 매달아 놨어. 여기다가 이렇게 줄로 해갖고 여기 주렁주렁 열리면 좋겠다. 그지 여러분? 어. 아유 여러분 하여튼간 이렇게 초록초록한 거 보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우 예뻐. 꽃이야 꽃이야 빨리빨리 커라.